네, 오늘은 충남대학교 소인배팀, 서울대학교 와이파이 팀에 이어서 세 번째 월장원이 탄생하는 날입니다. 구 회, 십 회, 십일 회 주장원 세 팀 중에 오늘 월장원으로 어떤 팀이 등극하게 될까요? 아, 기대하면서 오늘 대한민국 정책퀴즈왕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퍼펙트 게임 팀은 어, 대한민국 정책퀴즈왕 사상 최초의 연인 팀입니다. 풋풋하죠? 네, 오늘은 어머님과 이모도 나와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어떻게 뭐 결혼 발표하려고 모신 거예요?
아, 저희 집이 여기 근처여서 어, 어제 오빠랑 같이 내려와서 자고 오늘 이제 아니요, 아니요.
네. 네. 같이 자고요?
<laughs> 저희 집에서
아, 그러니까 표현을 잘하셔야 돼요.
그냥 따로.
네.
<laughs> 저는 엄마랑 자고.
<laughs> 아, 나 그렇게까지 자세하게 물어본 건 아닌데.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처가에서 자고, 그죠? 미래 예비 처가에서 자고. 아, 뭐 이렇게 웃기만 해요, 흥민군. 아, 리버덴트에게 좀 여쭤볼게요. 양 옆에 있는 팀 중에서 그래도 이 팀만큼은 반드시 쓰러뜨릴 수 있겠다 하는 팀 있습니까?
네.
어? 지금 좀 전에 퍼펙트 게임 쪽을 봤어요.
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자기도 모르게? 아, 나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요.
아, 자기도 모르게 퍼펙트 게임 봤어, 이렇게.
아니, 그냥. 아니, 두 팀 모두 강해서 어느 팀을 말씀드려야 될지 좀 민망해서.
예? 거짓말하지 마. 얘기하자마자 이렇게 봤잖아요, 바로. 지금 좀 전에 퍼펙트 게임 쪽을 봤어요.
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자기도 모르게? 아, 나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요.
필리핀은 육이오 전쟁 당시 우리나라의
자, 이번에는 퍼펙트. 나영양이 이번엔 당할 수 없다 싶었나 봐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버저를 눌렀습니다. 그리고는 좋아했는데요.
네.
자, 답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정답은 아라우 부대입니다.
아라오 부대? 왜요?
그 필리핀 태풍 그 피해 당시 우리나라에서 파견한 그 아라우 부대가 거기 많이 도움을 줬다고 얼핏 본 기억이 나서.
네. 네. 예. 자, 아라오 부대 정답입니다! 퍼펙트 게임. 다음 글자 선택해 주시죠.
국민방송의 방 하겠습니다.
국민방송의 방.
다음에서 설명하는 용어의 앞 글자를 조합하면 한 국가의 이름이 된다. 이 국가는 어디일까? 전 세계 오십사 개국 백삼십팔 개소가 있는 한국 교육기관. 구월 십구일부터
퍼펙트 게임이요?
자, 문제가 다 나오지도 않았고요.
세네갈, 세네갈.
지금 뒤쪽으로 지문이 많이 있는데 먼저 눌렀어요. 자, 생각하는 답은요?
정답.
정답은 세네갈입니다.
세네갈 왜요?
그 세종학당, 방금 들은 설명이 세종학당의 세이고 아마 그 다음에는 네덜란드가 나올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네라고 했는데 네, 세네갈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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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네갈. 맞히면 백사십 점으로 일 위로 치고 올라갑니다. 세네갈. 정답입니다! 자, 퍼펙트 게임. 제 생각대로 정을 선택하나요?
네.
정책 퀴즈에 정하겠습니다.
네, 그냥 그렇다고 하면 될 것을. <laughs>
대한민국 정책퀴즈왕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 사람 하일 로버트 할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귀화에 관련된 문제를 내드립니다. 잘 맞춰서 월장원 꼭 하이소. 지난 팔월 이 사람의 외손녀가 특별 귀화 허가를 받아 한국 국적을 취득했습니다. 이 사람은 해결특사 세 명.
자, 리버덴트. 아, 뭐 마치 정답을 맞힌 것처럼 좋아했습니다. 자, 리버덴트 생각하는 답은요?
네, 정답은 이위종입니다.
네, 이위종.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자, 이제 나온 문제가 한 문제였는데 나온 문제와 상관없이 어, 퍼펙트 게임 백구십 점, 리버덴트 백팔십, 카이누리 백 점 이렇게 해서 삼 라운드는 퍼펙트 게임과 리버덴트가 진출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퍼펙트 게임 지금 이 순간 엄마께 한 말씀 드릴 얘기 없나요?
엄마랑 이모 내가 이거 상금 타서 음, 용돈 많이 드릴게요. <laughs>
아, 용돈을 드리겠다.
사랑해요.
어머니도 내심 좀 기대하시겠네요?
어, 그냥 가방 하나 <laughs> 사줬으면.
너무 솔직해.
용돈이 아니라 가방으로요. 오백만 원을 받게 총 칠백만 원이 되는데 가방 하나 사면 남은 게 별로 없을 텐데요.
많이 탄 김에 백화점 한번 가죠 뭐.
네.
<laughs>
<laughs> 진짜요? 이 종민군은 이 상금을 받게 되면 좀 써야 될 때가 있었잖아요, 그죠? 지금 언뜻 들으면은 칠백만 원이 다 나영양 돈이에요. <laughs> 지금 종민군 말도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절반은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올림픽이나 유니버시아드 같은 국제 행사에서 선수단 의전, 통역 등 대회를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한 여러 가지 임무를 맡은 사람을 뜻한다. 최근엔 문화, 과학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 이것이 생겨나기도 했는데 이것은 무엇일까?
자, 제한 시간 오 초 드리겠습니다.
자, 베팅을 어떻게 할지 또 안 물어볼 수가 없네요. 리버덴트?
베팅하지 않겠습니다.
베팅 안 하고요.
네.
또 자신 없다는 얘기네요. 퍼펙트 게임?
가자.
베팅하겠습니다.
베팅합니까? 자, 얼마를 하겠습니까?
네. 어차피 마지막이잖아.
응.
다 하겠습니다. 오십 점.
다 오십 점 다요?
네.
자, 퍼펙트 게임은 오십 점을 베팅했고요. 리버덴트는 베팅하지 않았습니다. 자, 퍼펙트 게임의 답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점 베팅했습니다. 퍼펙트 게임의 답판 보여주세요. 세르파라고 적었네요. 세르파. 자, 리버덴트는 뭐라고 적었을까요? 베팅하지 않았는데요. 리버덴트 답판 보여주세요. 셰르파라고 적었습니다. 자, 셰르파라고 똑같은 답을 적었는데요. 만약에 셰르파가 정답이면 퍼펙트 게임이 백 점을 가져가게 되고 이백 점이 됩니다. 그리고 리버덴트는 베팅하지 않았기 때문에 백오십 점이 되겠죠? 동시에 정답일지라도 퍼펙트 게임이 월장원이 됩니다. 만약에 이 답이 오답이라면 반대의 상황이 나옵니다. 자, 정답은 아타쉐입니다. 아타쉐. 자, 이렇게 해서 리버덴트는 틀렸지만 베팅하지 않았기 때문에 백 점 그대로 유지하고요. 퍼펙트 게임은 틀렸기 때문에 오십 점으로 감점이 됐습니다. 사상 초유의 일이 났습니다. 세 문제를 다 못 맞췄지만 베팅하지 않은 리버덴트가 월장원이 됐습니다. 축하합니다.